Audio Jungle. Audio Jungle.
어머니도
Audio Jungle.
점심 도시락 드셔보니까 느낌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일단은 내가 차리지 않아서 <laughs> 좋았고요. <laughs> 너무너무 단풍도 좋고 너무 뭐랄까 정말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어렸을 때 소풍 따라온 거에는
엄마가 얼마 전에 생신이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생신 선물로.
엄청 좋아요. 제가 딸이 셋 있는데 얘랑 좀 제일 잘 맞아요.
네. 아, 진짜요?
네.
네, 가족여행을 많이 가봤는데
둘이는 처음이에요.
저는 남자친구랑만 다니셨나 봐요.
변변치가 않아요.
이렇게 동영상에서 그런 거 얘기해도 되게.
이거 친구랑 있는 것도 아시죠?
아, 근데 제가 알았을 때는 친구 기간이
아, <laughs> 친구 기간이 끝나서.
그래서 아마 얘가 나랑 안 왔을 거야.
아니, 저는 그래도 엄마랑 같이
나랑 안 왔을 거야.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힐링은 좋은 곳에서 좋은
그래서 가장 값비싼 스파클링 와인을 저희가 샴페인이라고 잠이 안 오실 때 불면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한 5시간, 6시간 잤는데 되게 오래 잔 것 같이 개운했고 진짜 역시 좋은 침대라서 그런지 에이스침대 진짜 좋더라고요.
네. 제가 평상시 허리 디스크가 있거든요. 잠자리가 불편하다든가 그러면 잠을 못 자는 편인데 너무 잘 잤어요.
네.
저는 야외 어제 공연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엄마랑 단둘이 공연을 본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었고 또 어제 10월 마지막 밤이었기 때문에 이 계절의 밤에 또 어울리는 노래를 엄마가 좋아하는 곡들을 같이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좋은 이제 침대 하나 깔아놓고. 네.
막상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님들이 너무 만족스러워 하시고, 사실 저희가 에이스침대가 힐링이라는 컨셉으로 해서 진행 이번을 해보니까 저희 브랜드와도 많이 접점이 있어서 사실 좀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